이 시간 찬송가 이백칠십 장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칠십 장 우리가 지금은 나그네 되어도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우리가 지금은 나그네 되어도 화려한 천국에 머지않아 가리니 이 세상 있을 때 주 예수 위하여 우리가 힘써 일하세. 주 내게 부탁하신 일 천사도 흠모하겠네. 화목케 하라신 구주의 말씀을 온 세상 널리 전하세. 주 예수 말씀이 온 세상 만민들 흉악한 죄에서 떠나라 하시니 이 말씀 듣고서 새 생명 얻어라. 이 기쁜 소식 전하세. 주 내게 부탁하신 일 천사도 흠모하겠네. 화목케 하라신 구주의 말씀을 온 세상 널리 전하세. 영생의 복락과 천국의 갈 길을 만백성 알도록 나가서 전하세. 주 예수 말씀이 이 복음 전하라 우리에게 부탁하셨네. 주 내게 부탁하신 일 천사도 흠모하겠네. 화목케 하라신 구주의 말씀을 온 세상 널리 전하세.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믿음과 성령의 충만함을 주셔서 주의 말씀에 전파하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복음이 땅끝까지 증거되는 일에 우리가 온전히 쓰임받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듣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시고 깨닫는 은혜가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께서 함께해 주실 것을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 시편 팔십이 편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시편 팔십이 편 일 절에서 팔 절 같이 한 목소리를 합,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하나님의 회 가운데 서시며 재판장들 중에서 판단하시되 너희가 불공평한 판단을 하며 악인의 낯 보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가난한 자와 고아를 위하여 판단하며 곤란한 자와 빈궁한 자에게 공의를 베풀지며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구원하여 악인들의 손에서 건질지니라 하시는도다. 저희는 무지무각하여 흑암 중에 왕래하니 땅의 모든 터가 흔들리도다. 내가 말하기를 너희는 신들이며 다 지존자의 아들들이라 하였으나 너희는 범인같이 죽으며 방백의 하나같이 엎드러지리로다. 하나님이여 일어나사 세상을 판단하소서. 모든 열방이 주의 기업이 되겠음이니이다. 아멘. 공의로운 재판관, 공의로운 재판관이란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시편 팔십이 편은 이제 불의한 재판장들과 그들에 대한 이 하나님의 심판의 이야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 절에서 사 절까지는 이제 불의한 재판장들에 대한 경고, 그리고 오 절에서 이 끝절 팔 절까지는 이제 불의한 재판관들이 받을 심판과 또 하나님께서 영원히 이 통치하실 것이다, 영원한 재판장이 되실 것이다, 여기에 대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회 가운데 서시며 재판장들 중에서 판단하시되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회 가운데 섰으며, 자, 여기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회 가운데 서셨다. 하나님의 회라는 것은 어, 신들의 모임이, 모임인데 곧 이 백성들을 재판하는 이 재판관들의 모임을 의미합니다. 곧 재판관들을 이제 하나님, 곧 신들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왜 재판관들을 이 하나님의 모임이라고 이렇게 칭하고 있는가? 그 이유는 이 재판관들이 누굽니까? 그들은 하나님을 대신해서 이 하나님께서 위임하신 그 위임하신 권위를 가지고 이 백성들을 공의롭게 심판하는 그런 일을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명기 일 장 십칠 절에 보면은 재판은 하나님께 속한 것인즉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재판은 하나님께 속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는 재판의 외모를 보지 말고 귀천을 일반으로 듣고 사람의 낯을 두려워 말 것이며 스스로 결단하기 어려운 일이거든 내게로 돌리라 내가 들으리라 하였고. 자, 신명기에서 재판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그리고 이 재판할 때 반드시 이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시각을 가지고 공정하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이 재판관들을 하나님의 모임이다 이렇게 이 지칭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재판관들은 하나님의 대리자로 세워졌기 때문에 반드시 공정하게 판단을 해야 됩니다. 이 절에 보면은 너희가 불공평한 판단을 하며 악인의 낯 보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재판관들이 불공평하게 판단하고 또 악인의 얼굴을 보고 두려워해서 이 재판을 편파적으로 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지적하고 계시는 거죠. 어, 재판의 가장 중요한 본질은 바로 공정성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재판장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바르고 정직하고 그리고 공정하게 판단해서 그대로 실행하는 것. 이것이 바로 이 재판장에게 요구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신명기 십육 장 십구 절에 보면은 너는 굽게 판단하지 말며 사람을 외모로 보지 말며 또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지혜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인의 말을 굽게 하느니라. 자, 재판장은 이 공정하게 판단하기 위해서 어떤 뇌물도 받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아주 이 엄격하게 경고하고 계시죠. 또 삼 절과 사 절에 보면은 가난한 자와 고아를 위하여 판단하며 곤란한 자와 빈궁한 자에게 공의를 베풀지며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위하여 구원하여 악인들의 손에서 건질지니라 하시는도다. 자, 여기 보면은 이 공정한 재판을 해야 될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죠. 곧 이 악하고 힘 있는 자들로부터 이 가난하고 연약한 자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제 공정하게 판단하라고 말씀하고 있죠. 자, 여기서 연약한 자를, 연약한 자들을 돌보시는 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 재판관들이 불리하게 판단하는, 재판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자, 오 절에 보면은 저희는 무지무각하여 흑암 중에 왕래하니 땅의 모든 터가 흔들리도다. 자, 땅의 모든 터가 흔들린다. 이것은 곧 이 정의가 흔들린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무지무각은 알지 못하고 깨닫, 깨닫지 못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진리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어둠 가운데 행하고 또 그것 때문에 이 땅의 도덕적 질서와 또 정의가 왜곡되고 있는 것이죠.
어, 재판관이 이, 가장 중요한 자질이 무엇입니까? 재판관은 반드시 법을 알아야 됩니다. 법을 모르는 사람이 재판관이 될 수 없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법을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이 법을 알지 못하면 자기 스스로도 죄를 짓게 되고 많은 사람들에게도 큰 피해를 주게 됩니다. 그래서 호세아, 호세아 사 장 육 절에 보면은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자, 하나님께서 백성들이 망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기 때문에 그들이 망하는 것이죠. 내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내가 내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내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또 호세아 육 장 육 절에 보면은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 아는 것을 원하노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많은 예배를 드린다 할지라도 아무리 많은 선행을 쌓는다 할지라도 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또 육 절에 보면은 내가 말하기를 너희는 신들이며 다 지존자의 아들들이라 하였으나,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의 판결을 내리는 곧 이 재판관자들을, 재판관들을 신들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존자의 아들들이라, 굉장히 높은, 어, 어, 높여주시는 의미죠. 자, 하나님의 대리자로 말씀을 가지고 판단하는 자를 마치 신과 같이 하나님께서 존귀하게 여겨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는 하나님 앞에 존귀한 자라는 뜻이죠. 요한복음 십 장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에서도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 율법에 기록한 바 내가 너희를 신이라 하였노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자, 너희를 신이라 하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자, 사람에게 신이라고 표현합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 삼십오 절에 성경은 폐하지 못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을 신이라 하셨거든. 자, 여기 보면은 하나님께서 누구를 신이라고 하셨냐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들을 신이라고 칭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사람이 신이 될 수 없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이라고 아주 굉장히 존귀한 자로 여겨주신 이유는 무엇이냐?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은 굉장히 존귀한 사람들이고 하나님께서 아주 존귀하게 여기시고 사용하시는 사람들이죠. 그런데 그 사람이 이 존귀한 직위를 사용하지 않고 불공정하게, 불공평하게 판단하고 이, 그렇게 사, 이 하나님을 거스린다면 그 사람들은 무가치한 자가 될 수, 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칠 절에 보면은 너희는 범인같이 죽으며 방백의 하나같이 엎드러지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범인같이 죽으며 평범한 사람처럼 죽고 있다라는 것이죠. 방백의 하나같이 엎드러지다, 어, 지리로다. 이게 보면은 이 엎드러진다는 것은 갑작스러운 파멸이나 비참한 죽음을 의미합니다. 곧 하나님께서 이 불의하게 재판하는 자들을 심판하신다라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 성도의 사명이 무엇이겠습니까? 공의로운 재판관이 되어서 진리의 말씀을 전파하고 가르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맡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지상명령을 내리시죠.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자, 제자들은 이미 예수님으로부터 말씀을 받은 사람들이죠. 그리고 그 받은 말씀을 가르쳐서 지키게 하라. 이것이 주님의 지상 명령입니다. 자, 세상을 가장 공, 어, 공정하게 판단하는 것이 바로 어, 예수님께서 하신 진리의 말씀입니다. 그 성경 말씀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에 보면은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모든 어, 어그러진 것들이 바로잡아지게 되고 왜곡된 것들이 바로 곧게 서게 된다라는 것이죠. 또한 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는 바로 성령의 사람입니다. 그리고 영적으로 이 충만한 사람은 영적인 것까지 분별할 수 있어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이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에 보면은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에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의 가르치신 것으로 하니 신령한 일은 신령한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을 받지 아니하나니 저희에게는 미련하게 보이며 또 깨닫지도 못하나니 이런 일은 영적으로야 분별함이니라. 신령한 자는 모든 것을 판단하나 자기는 아무에게도 판단을 받지 아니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을 판단하는 것은 지식이겠죠. 그러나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판단하는 것은 바로 영적인 영역입니다. 신령한 사람은 그것까지 다 판단해, 어, 판단해서 올바르게 재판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날 성령으로 충만하고 또 진리의 말씀을 잘 알고 있는 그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왜냐하면은 그 사람이 하나님의 손과 발이 되어서 이 하나님의 공의를 세상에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바로 그런 사람이 되도록 잘 준비되시기 바랍니다. 자, 예수님께서는 이미 우리에게 공의로운 재판장의 본을 보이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십오 절에 보면은 내가 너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자, 예수님께서는 진리의 말씀을 받았고 또 전파하심으로 우리에게 진리의 사람, 곧 공의로운 재판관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자, 예수님의 이런 이 모습을 보고 바울 또한 똑같이 행하게 되죠. 고린도전서 사 장 육 절에 보면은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이 일에 나와 아볼로를 가지고 본을 보였노니. 자, 본을 보였다 말씀하고 있죠. 이는 너희로 하여금 기록한 말씀 밖에 넘어가지 말라 한 것을 우리에게 배워 서로 대적하여 교만한 마음을 먹지 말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록한 말씀 밖에 넘어가지 말라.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함으로 이 하나님의 이 법을 지키는 그 본을 보여준 것이죠. 말씀 안에 있으면은 서로 싸울 일이 없습니다. 대적하고 교만할 일이 없는 것이죠. 또 바울은 영적으로도 굉장히 신령한 사람이었어요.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영적인 부분도 드러냈던 사람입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십육 절 이하에 보면은 이 저 많은 귀신 들린 여종이 사도 바울을 쫓아다니면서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으로 구원의 길을 너에게 전하는 자다 하면서 계속 떠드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때 바울이 심히 괴로워서 그 귀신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자, 사람들은 이 저 많은 귀신이 어떤 사람인지 몰랐어요. 그러나 바울은 그 안에 더러운 귀신이 있어 바로 하나님의 일을 훼방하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즉시 예수님의 이름으로 쫓아낸 것이죠. 이처럼 진리의 말씀 앞에 모든 불의와 불법과 심지어 더러운 영적인 세계가 다 드러나게 돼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진리의 말씀으로 이 모든 것을 정확하게 분별해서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춰야 됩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사람, 이 말씀의 능력을 소유하게 되는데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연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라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오직 만물이 우리를 상관하신 자의 눈앞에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성경에서 이 말씀을 검으로, 칼로 비유한 곳이 많이 있습니다. 그만큼 예리하게 우리 안에 있는 잘못된 것, 죄악들을 이 짚어낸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누가복음 이 장 삼십오 절에도 보면은 또 칼이 네 마음을 찌르듯 하리라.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니라 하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오셔서 말씀으로 사람들 안에 있는 모든 불의와 불법과 죄악들을 다, 어, 이 분별해 내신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이 진리의 말씀으로 내 자신을 먼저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난 것이 있는지, 내 안에 어떤 불의가 있는지 그 말씀으로 나를 점검하시고 그 말씀으로 치료하시기 바랍니다. 또 이 진리의 말씀을 세상 사람들에게 전파함으로 이 땅에 하나님의 공의가 임하도록 우리는 힘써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그것을 제자들에게 위임하셨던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이 성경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아서 가르치고 전하는 자들을 오늘 공의로운 재판관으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이 공의로운 재판관이 되어서 하나님의 존귀한 자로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로서 공의로운 재판관이 되어서 세상에 진리의 말씀을 전파하게 도와주시옵시고 이 땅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지배되는 그런 공의의 세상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불법과 불의가 드러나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기도할 때 성령으로 역사해 주실 것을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내가 진리의 말씀으로 많은 것을 분별하여서 더러운 것을 버리고 오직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또한 이 말씀을 전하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교회와 가정과 자녀를 위해서 이 시간 합심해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